네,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얼굴을 보고 만나서 하고 있는데요. 저는 영적 교제는 같이 만나서 함으로 서로를 더 알아가고 또 한 공간 안에서 서로 나누면서 더 깊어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 그리고 저만 요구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또 같이 하는 올바 자매님께서 그 일에 승낙해서 같이 하는 건데,
그렇지 않아도 그런 모임이나 이런 것을 실제로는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. 조금 너무 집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 집에 있고 전화로 뭐 영상으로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누구를 만나지 못하고 그렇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힘들었어요. 근데 이렇게 모임도 하고 그래도 내가 어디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어디 갈 데가 있다는. 보통 거의 하나님한테 오늘 이렇게 지냈다.
이거는 그러니까 하나님만 있는 거지 사람에게 없는 거.
B는 not잖아.
그러니까 퍼블릭하지 않은 거지. 사랑을 받은 자는 저는 사랑을 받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사랑에는 수고와 희생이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일대 양육은 선한 수고이고 또 선한 희생이기도 해서 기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라서 기쁩니다. 그래서 일대일 양육을 통해서 제가 받은 것을 전해야 될 자로 알게 돼 해주셨고,
1대1을 공부하니까 하나님 말씀도 같이 공부를 하지만 그 개인적으로 어떻게 이거를 그 집사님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understand를 했고 그걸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그 말씀을 받고 어떻게 사는가 그런 이렇게 example을 이렇게 fully 이렇게 줄 수가 있으시니까 리스펙를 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.
이것을 통해서 서로 많은 얘기를 나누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신들을 비춰보고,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오늘 나눈 것처럼 성품 가운데 우리가 어떤 성품을 더 의지하고 나아갈 건지 그것을 서로 나누는 그런 것들 때문에 서로의 캐릭터를 더 이해하기도 하고 또 서로의 감정 상태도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서.
1대1이니까 그 한 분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얘기도 같이 되고 이렇게 질문 같은 거를 주고받고 할 때도 이렇게 전혀 이렇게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. 어떤 때는 이렇게 크게 이렇게 모여가지고 여러 명이 같이 있을 때는 내가 이거 질문하면 나만 모르는 건가, 이런 말을 내가 이렇게 같이 쉐어하고 싶은데 이 말을 쉐어해도 되는 건가, 이제 그런 생각도 많이 오고 가고 하는데,
그냥 제가 물론 시간이 되는 대로 나눴던 것들은 있어요. 그리고 또 나눠야 되는 것들을 알았었는데 일대 양육을 통해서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나누고서 하나가 되어가는 것들이 기쁘고.
바깥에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같은 교회 안에서 서로 이렇게 뭉쳐야 된다. 근데 이 일대일 교제하는 자체가 공부도 공부지만 우리 교회 이렇게 하나를 만드는 그런 데에서 되게 좋겠다.